안녕하세요, 우산다육입니다. 자, 오늘 주말인데 예쁜 아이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와이즈비 요즘 상당히 인기 많죠? 요런 아이도 있고, 엘콩금 생얼 요렇게 멋진 아이도 있고, 음, 정말 멋있는 아이. 그리고 뭐, 어, 너무 좋죠. 와이즈비 뭐 말할 것도 없어요. 자, 마리아금 이두 요렇게 좋은 아이도 있고, 뒤에 서롱, 어, 요즘 서롱이 다시 색감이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요렇게, 자, 요런 색감, 와, 진짜 예쁘죠? 요렇게 서롱까지 다 보여드릴 테니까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아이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만 원 미만 택배비 사천 원 있고요. 흙 드리니까 예쁘게 한번 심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아이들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빨리 보여드릴게요. 자, 와이즈 마리아금 B타입 요즘 하, 진짜 예쁩니다. 정말 멋있는, 정말 군더더기 없이 예쁜 아이 와이즈 마리아금 B타입. 와, 이게 진짜 굳혀지니까 여기서 색깔이 너무 예뻐지더라고요. 어, 꼭 한 번씩 제가, 제가 추천드리는 건 어, 와이즈 마리아금 B는 저는 요즘 들어서는 무조건 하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너무 예뻐요 진짜. 어, 키워보신 분들만 압니다. 자, 요거 사만 원에 저렴하게 드릴 건데, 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콩도 있고. 자, 이백이십 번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자, 금 든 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쪽에 층수 이렇게 좋고요. 너무 예쁘죠 이거? 너무 예뻐요 진짜, 진짜 예뻐요. 그냥 어, 와이즈 마리아금 B타입은 지금 뭐 말씀드릴 것도 없어요. 그냥 좋으니까 구매하세요. 예쁘니까 구매하세요. 이게 전부예요. 어, 그 정도로 예쁩니다. 어, 지금 이 카메라에서 담기는 어, 색감이랑 실제로 보는 거랑 비슷하긴 한데, 아, 너무 예쁩니다. 크면 더 예뻐져요. 이게 또 처음에는 이런지 몰랐는데 엄청 은은한 매력이 있더라고요. 어, 큰 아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백이십 번 사만 원입니다. 진짜 예쁘죠? 이백이십일 번 얘도 사만 원. 얘네 둘 다 층수 좋아가지고 좀만 키운 다음에 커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네 커팅하면 잘 나와요. 오 점 오 센티미터. 와, 요것도 좋네. 금든 거 보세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와이지 진짜 예쁩니다. 정말 추천드려요. 정말 예쁘고 정말 좋은 아이. 기가 막힙니다 진짜. 어쩜 이렇게 예쁘지? 자, 요렇게 예쁜 아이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여기에 이렇게 백금도 나오네. 진짜 예쁘네요. 와이즈 마리아금 두 개 다 예쁘죠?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 지금 영상으로 봐도 예쁘다고 생각하실 것 같아요. 진짜 예쁩니다. 정말 좋은 애니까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쁩니다. 이백이십이 번 요거 콩마리아금 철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예뻐요, 얘도. 아, 금 너무 잘 들었네. 홍마리아금인데 요즘 많이 못 보여드렸는데 요렇게 예쁩니다. 홍마리아 여전히 예쁘죠. 자, 오늘 오후랑, 어, 월요일 오전에 또 예쁜 아이들 많이 올라가니까 그때까지 또 영상, 요때, 그때 영상 시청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좋죠. 홍마리아금처럼 이렇게 좋아요. 이백이십이 번 삼만 오천 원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것도. 삼만 오천 원 요런 아이입니다. 금 너무 잘 들고 삼만 오천 원. 이백이십삼 번 얘는 엘콩금 쌩얼 오만 원입니다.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얘도 예쁩니다. 자, 이렇게 예뻐요. 금 너무 잘 들었죠. 이렇게 좋습니다. 얘도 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예쁩니다. 엘콩금 쌩얼 오만 원입니다. 이백이십삼 번 쌩얼인데 사이즈도 좋고 금도 잘 들고 층수 좋-, 좋아요. 그냥 엘콩금 쌩얼 필요하신 분들 요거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금 너무 잘 들었습니다. 정말 예쁘죠. 사이즈도 엄청 좋고, 아, 이게 오만 원이다? 너무 저렴하죠. 엘콩금 쌩얼은 이제, 어, 크기 좋은 아이들 키워보고 싶으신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어, 얘네는 얘네만의 또 이렇게 멋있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예쁜 모습이 요런 거 한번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사이즈가 엄청나요. 십이 센티미터라 그랬나? 십이 센티미터 사실 넘어가요. 십이 점 오 센티미터까지 나오는데 그냥 십이 센티미터로 할게요. 요렇게 좋은 아이. 커팅도 가능하고 그냥 키워도 되고 이렇게 멋진 아이 이백이십삼 번 오만 원입니다. 이백이십사 번 콩마리아금 철화 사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는 요렇게 재면 칠 점 오 센티미터 밖에 안 나오는데 여기 이렇게 엮인 거 보세요. 여기 커팅해도 되겠죠? 요렇게 두 줄로 엮였어요. 진짜 좋아요. 어, 체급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커팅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 한번 끊어내시고요. 그러면 이쪽에 길게 하나 나오고 이쪽에서도 이렇게 기역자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좋습니다. 금은 뭐 두말할 것 없이 잘 들었고, 그리고 오늘 꽃눈 쌩얼도 올라가네요. 그러고 보니까 처음 올리는 것 같아요. 이백이십사 번 사만 오천 원입니다. 예쁘죠? 이백이십오 번 요거 와이즈B 좀 작은 아이, 얘는 삼만 오천 원에 하나 드려보겠습니다. 사 센티미터, 사 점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조금 안 되네요. 자, 요렇게 예쁩니다. 이거 금 잘 들었죠? 아직 애기라서 잎이 도톰한데, 아, 앞에 아이처럼 정말 좋아질 겁니다. 어, 키워보는 거 추천드려요. 이백이십오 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와이즈B 진짜 예뻐요. 아, 무즈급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지금 구경시켜 드릴게요.
요거 보세요. 이거 와이즈입니다. 와이즈. 요렇게 예뻐져요. <gasps> 진짜 예쁘죠 이거. 이게 와이즈입니다. 와이즈. 요렇게 예뻐지니까 한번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진짜 멋있죠? 와이즈 모주급은 이렇게 예뻐집니다. 한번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자, 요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와, 대박입니다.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와이즈 B타입입니다. 이게 B타입이에요. 이렇게. 자, 기가 막힙니다. 이런 식으로 한번 키워보셔도 될 것 같아요. 크니까 잎장이 안쪽으로 말리더라고요. 처음에 이렇게 펴서 자라다가 어, 점점 크면 클수록 이렇게 안으로 말립니다. 예쁘죠? 이런 식으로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진짜 멋있다. 요런 거 한번 키워보시 보면은 진짜 엄청나겠죠? 진짜 예쁩니다. 와, 와이즈 B타입 요즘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제 개인적이지만 진짜 좋은 예쁜 아이 같습니다. 진짜 예쁘죠? 요렇게 한번 키워보세요. 다음은 엘콩금 철화. 자, 여기도 금도 잘 들고 모양도 예쁘길래 어, 올려드립니다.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모양이 너무 예뻐요. 만 원입니다. 금 잘 들었고요. 이렇게 예쁩니다. 엘콩금 철화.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아직까지 예쁜 요런 만원짜리 엘콩금 철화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음, 조금 더 키우시면 커팅도 가능할 것 같고. 다음은 이백이십칠 번. 얘는 철화 느낌이 이렇게 좋아요. 상당히 좋죠. 엘콩금 철화입니다. 만원이고요. 자, 요것도 상당히 좋아요. 철화 느낌이 쫙 길게 이렇게 예쁩니다. 만원이에요. 상당히 좋아요. 손톱도 빨개지고 정말 예쁘죠. 자, 슬슬 이제 물드나 봐요. 아, 너무 예쁜데요 진짜. 햇빛을 많이 보긴 해요. 여름에는 너무 뜨거워서 많이는 못 보여주는데 어, 지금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대박이다 진짜. 요렇게 예쁩니다. 이백이십칠 번 만원. 상당히 좋죠. 금든 거 보세요. 요렇게 예쁩니다. 이백이십칠 번 만원. 이백이십팔 번 요거 이 두짜리예요. 이거 너무 예뻐요. 이것도 만 오천 원. 사이즈가 꽤 좋아요. 구 센티미터. 여기 일 두, 여기 이 두입니다. 좋죠? 이것도 모양도 좋고 금도 잘 들어. 자, 요렇게. 저는 이런 이 두짜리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들 아실 거예요. 이제 구독자님들은. 어, 제가 이 두짜리 좋아하는 거. 이렇게 다두짜리가 조금 좀 특별해 보이지 않나요? 어, 제 생각엔 좀 그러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양쪽으로 얼굴 보여주는 게, 어, 이게 좀 특이하잖아요. 특이하면서도 정갈하면서 예쁜 이런 느낌이 저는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한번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아, 진짜 예쁘다. 마리아금 이두 만 오천 원. 여기 보세요. 금 너무 잘 들었고 상당히 좋죠. 마리아 이두입니다. 이두. 이백이십팔 번 만 오천 원입니다. 상당히 좋아요, 진짜. 어, 이렇게 좋은 아이. 마리아금 이두 만 오천 원이고요. 이백이십구 번 서롱 마리아금철화. 요렇게 이뻐요. 이것도 사이즈 칠 점 오 센티미터. 음, 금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상당히 예쁘죠? 자, 이 아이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서롱 마리아금철화. 서롱 마리아금철화가 다시 이제 색감이 올라오고 있어요. 얘네가 겨울에는 좀, 어, 희끄무리 하다가 또 이렇게 색감 발색이 팍 올라오는 이런 느낌. 가을에 진짜 예뻤거든요. 근데 봄도 비슷한 날씨잖아요. 지금 날씨가 이렇게 풀리니까 어, 색감이 또 무지막지하게 올라오네요. 어, 이런 아이도 괜찮은 것 같죠. 색감이 막 올라옵니다. 이렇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커팅도 잘 되고 얘는 성장도 좋고요. 사실 눈꽃은 성장이 좀 느려요. 근데 얘는 성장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이백이십구 번 사만 원입니다. 아, 꽃눈 쌩얼이 일곱 시 영상에 있나봐요. 어, 하나 딱 있었는데 어, 여기 아닌가봐요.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이백이십구 번 사만 원이고요. 이백삼십 번. 와, 이건 진짜 좋다. 육만 원입니다. 진짜 엄청납니다. 이거 팔 센티미터. 자, 금도 잘 들어. 예쁘죠? 어, 예쁜 거 다 보이실 거예요. 정말 예쁩니다. 금 잘 들고 요렇게 예뻐요. 자, 이렇게 예쁩니다. 서롱마리아 금철화 육만 원. 아, 진짜 예쁘다 이것도. 치로스 좋고. 아, 너무 예쁘다 이거 진짜. 서롱마리아 금철화. 어, 손톱 끝이 이렇게 빨개지는 요런 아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거 육만 원입니다. 요렇게 예뻐지고 상당히 좋죠. 이백삼십 번. 자, 요거는 자옥인가봐요. 이건 근데 판매는 안 하는데 어우, 예쁜 아이가 있네요. 요거는 자옥이, 이건 금인 것 같고 얘는 아니, 어, 일반 무지인 것 같고. 어, 둘 다 예쁘네. 자, 이백삼십일 번 이만 원입니다. 이거 마리아 금철화 사이즈가 거대하고 백금이 송송 들어왔길래 이거 한번 판매해보자 해서 합니다. 십일 센티미터 조금 안 나요. 십일 센티미터인데 십 점 오 센티미터로 할게요. 자, 요렇게 안에 이렇게 백금이 송송 들어와요. 요거는 커팅해 보실 분들, 커팅 연습하시려고 구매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상당히 좋습니다.
좋죠? 층수 마리아금 철화입니다. 이거 예쁘죠? 이렇게 좋습니다. 마리아금 철화 뭐 아직까지 봐도 예쁜 아이죠. 상당히 좋은 아이. 얘 사이즈 좋고요, 층수 좋고요, 커팅하기 너무 좋고요. 커팅 연습해 보실 분들 어, 요 이만 원짜리 구매하셔서 반으로 똑 따보시고, 어, 포도 떠보셔도 되고, 어, 그리고 금이 안에 이렇게 이렇게 하얗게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특이해 갖고 올려드립니다. 이백삼십일 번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 이백삼십이 번 경산의 보니금. 자, 요거 경산 사이즈 괜찮습니다. 육 점 오 센티미터고요. 안쪽에 금이 어, 좀 하얗게, 유별나게 좀 하얗게 나오더라고요. 올금은 아닌데 이렇게 나오길래 어, 요것도 괜찮다 싶어서 올려드립니다. 삼만 오천 원이고요. 경산 요만한 사이즈 사만 원 이렇게 올렸었는데 전부 다 나갔거든요. 근데 얘는 아직 굳혀진 아이는 아닌데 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 굳혀지면은 엄청 예뻐지죠. 노랗게 드는 게 경산인데, 어, 지금은 입장이 이렇게 돌고 막 이렇게, 음, 못생긴 것 같아도 얘네는 크면 클수록 입장이 옆으로 넓어지면서 어, 정말 예뻐져요. 그리고 노랗게 변합니다. 지금은 이런 모습으로 보이지만, 어, 경산이 크면서 노랗게 변합니다. 자, 그것도 모주급 한번 보여드려야겠네요. 모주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어떻게 변하는지. 이백삼십이 번 삼만 오천 원입니다. 요게 경산입니다. 와, 진짜 예쁘죠. 엄청 화려합니다. 기가 막히게 화려해요. 자, 요렇게. 요게 경산이에요. 경산. 경산의 분위기. 자, 요렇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작은 사이즈지만 요렇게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점점 크면서 노래져요. 자, 요렇게. 와, 진짜 좋다. 와, 진짜 좋다 이거. 너무 예쁜데? 이건 저도 탐날 정도. 와, 이거 보세요. 이거 완전 이 옆에서 보는 이 매력도 있어요. 진짜 예쁘죠? 요렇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gasps> 진짜 멋지다. 경산이 이렇게 멋진 아이입니다. 한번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정말 멋진 아이니까. 이렇게 좋아요. 다음은 이백삼십삼 번 엘콩금 쌩얼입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 꽤나 괜찮은 아이고요. 금도 잘 들었고 이쪽에 살짝 아쉽긴 한데 요건 또 들어올 수 있으니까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모양 잘 들었고요. 잘생겼고요. 요렇게 예쁩니다. 금도 잘 들었고 괜찮은 아이죠. 엘콩금 쌩얼 어, 저렴하게 하나 키워보실 분들 요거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상당히 괜찮아요.
어, 저 앞에 봤던 경산이 너무 눈에 아른아른거리네요. 제 눈에도. 이백삼십삼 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와, 이거 진짜 잘 들었다. 이것도. 이거 밑에가 너무 잘 들었는데요. 이렇게 속립장에서도 잘 나오고 있고. 이백삼십삼 번, 이백삼십사 번 요거 마리아금 철화. 요것도 커팅 한번 해보시라고. 만 오천 원입니다. 구 센티미터 나오는데 사실상 구 센티미터가 넘어가죠. 요렇게 엮였으니까. 요거는 여기 커팅 하시면 될 것 같은데 너무 좋죠. 어, 사실 이거는 초보자분들도 네 개까지 커팅 충분히 가능해요. 여기 가운데 하나 놓고, 요 나머지에서 이렇게 하나 놓고, 여기도 여기 하나 놓고 이러면 네 개 가능합니다. 어휴, 상당히 사이즈 좋은 아이네요. 요런 아이 이백삼십사 번 만 오천 원입니다. 커팅해 보실 분들. 요게 또 금이 약간 하얀 금이 살살살살 들어오는 게 어휴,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이백삼십오 번 꽃눈 마리아금 철화. 저 이거 한번 이만 오천 원에 저렴하게 드려보겠습니다. 생긴 거 진짜 예쁘고요. 육 점 오 센티미터. 어, 그냥 완벽합니다. 모양도 되게 잘 들었고요. 요렇게 예쁜 꽃눈 키워보실 분들, 금 너무 잘 들었어요. 보세요. 아주 은은하게, 어, 줄줄 이렇게 딱 이렇게 이 꽃눈의 특징 있죠. 요, 요, 요 느낌. 여기 이렇게 일자로 쭉쭉, 어, 녹이, 녹줄이 이렇게 가 있는 거. 이러면서 금이 펄감이 삭삭삭삭 들어오는 게 이게 꽃눈의 특징입니다. 이거 이만 오천 원에, 어, 진짜 저렴하게 하나 드리니까 한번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엄청 좋죠? 진짜 괜찮은 아이예요. 와, 예쁘다. 이것도 이만 오천 원이면 대박입니다. 가격. 이백삼십오 번 이만 오천 원. 이백삼십육 번 요거 마리아금 이 두 만 원입니다. 자, 요거 여기 일 두 있고요. 사이즈가 육 점 오 센티미터, 요거는 오 센티미터. 이렇게 여기 금 잘 들었고, 요것도 금 잘 들어나요. 이 두짜리 상당히 좋죠. 요거 이백삼십육 번 이 두입니다. 만 원이고요. 요거 상당히 예쁩니다. 얘네도 이백삼십육 번 만 원. 이백삼십칠 번 요거 마리아금 철화 만 원입니다. 사이즈가 팔 점 오 센티미터. 요렇게 예뻐요. 층수 좋고요. 금 너무 잘 들었습니다. 자, 요렇게 예쁘죠? 이백삼십칠 번 만 원. 요렇게 예쁩니다. 금 너무 잘 들었어요. 와, 이것도 좋네요. 마리아금 철화 만 원입니다.
금 너무 잘 들었고 철화 엮임 보세요. 진짜 기가 막히게 좋죠. 이백삼십칠 번 만원. 이백삼십팔 번 요거는 키우기 딱 좋은 모양이길래 올려드립니다. 사이즈 팔 점 오 센티미터에 어우, 금 든 거 보세요. 뭐 이렇게 철화가 금이 잘 들었는지. 이렇게 예쁩니다. 층수 나쁘지 않고 요거는 이제 이대로 크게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잎장 넓게 넓게 생겨갖고 어, 괜찮은 아이 같아요. 요런 아이까지. 자, 오늘 요렇게 보여드렸는데 어, 여기서 마음에 드시는 아이 고르시면 되고, 어, 그 다음에 오늘 일곱 시, 오후 일곱 시에 또 영상이 올라가는데 거기에도 예쁜 아이들 많이 올릴 거예요. 어, 거기서 마음에 드시는 아이 있으시면 고르셔서 구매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아이들 올려드릴 거고, 어, 핑크 샴페인 종류도 좀 올라가고, 또 뭐가 올라가지? 꽃눈도 아마 올라갈 거예요. 어, 예쁜 아이들 골라놨으니까 구매하셔서 예쁘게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 계속해서 열심히 하고, 요즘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저도 어, 진짜 감사한 마음으로 문자도 다 드리고 하고 있는데, 어, 응원 감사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제가 더 힘이 돼서, 어, 예쁜 아이들 있으면은 최대한 저렴하게, 어, 좋게 구성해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산다육이었습니다. 부자재 영상입니다. 자, 루츠, 어, 이건 뿌리 활착제고요. 제가 산야초 때문에 다시 찍습니다. 루츠 이거 만 삼천 원이고요. 뿌리 활착제입니다. 어, 모든 영양제나 뭐 이런 액상으로 된 거는 대부분 다 저기예요. 그 사용하는데 뭐 영양 성분은 대부분 다 들어가 있는데 주로 어떤 역할을 하냐니까 그것만 참고해 주시면 되고, 뿌리 활착, 뿌리 활착을 잘 하면서 어, 이 영양을 높여주는 거고요. 요거는 캔마그 칼슘제, 이거는 이백 밀리리터가 있고 오백 밀리리터가 있는데 아무래도 오백 밀리리터 대용량이 조금 더 좀 많이 싸요. 어, 이백, 이백 밀리리터짜리는 어, 만 이천 원이고요. 이거 만 이천 원이에요. 만 이천 원. 자, 오백 밀리리터짜리 요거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만 이천 원. 오백 밀리리터짜리 똑같은 성분인데 밀리수가 다른데 요거는 칼슘 영양제입니다. 저희가 주로 쓰는 칼슘 영양제니까 만약에 뭐, 음, 칼슘 영양이 좀 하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콘티 삼육오 일 년에 한 번만 뿌려주면은, 어, 일 년간 지효가 간다는 그 영양제인데 이건 알영양제예요. 어, 요것도 괜찮으니까 써보셔도 되고, 알영양제도 상당히 괜찮아요. 흙에다 섞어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절대로 갈아서 주거나, 어, 과용량을 주시면 안 됩니다. 영양제입니다. 그리고 팜월드, 이거는 살균 살충, 살균 역할을 하는데, 어, 요것도 어느 정도 당연히 어, 영양 성분은 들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팜월드 만 팔천 원이고요. 이거 만 팔천 원. 아, 그리고 콘티 이거 육천 원이었어요. 육천 원. 요거 육천 원, 만 팔천 원. 그리고 커팅칼, 요거는 굵은 커팅칼인데 요 앞에를 다 갈아드려요. 저희가 직접 다 갈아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철화 굵은 거 딸 때나 뭐 그, 큰 거 딸 때 이걸로 따면 상당히 편합니다. 얘는 두꺼워요. 이걸 꺼내서 보여드려야 되나? 자, 꺼내서 보여드리면 아이고. 자, 요거는 굵은 커팅칼입니다. 손가락 마디만큼 굵어요. 엄청 굵은 거니까 요걸로 푹푹, 어, 하면 되고, 그리고 일반 커팅칼 저희가 이것도 갈아 드리는데 하나는 위에는 얇고 밑에는 두껍습니다. 어, 요만큼 두껍지는 않고요. 어, 조금 차이가 있지만 그래도 요것도 앞뒤로, 어, 다용도로 쓰실 수 있고, 전에 쓰던 커팅칼보다 훨씬 얇고 날카롭고 좋기 때문에 제가 또 정말 날카롭게 갈아드려요. 원체 얇기 때문에 상처도 덜 나고요. 요런 아이, 요런 거 필요하시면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집게, 저희가 쓰는 주로 쓰는 삼십 센티미터 집게인데 지금 재고가 다 떨어졌어요. 자, 그래서, 어, 새로 시켰는데 요거 음, 만 팔천 원입니다. 어, 이것도 다 만 팔천 원이에요. 커팅칼도 만 팔천 원, 요 커팅칼도 만 팔천 원, 요것도 만 팔천 원입니다. 요거 삼십 센티미터, 이거는, 어, 분갈이 하시거나 뭐 많은 다육이를, 어, 뽑았다 심었다 하실 때 좋아요. 어, 저희는 긴 거를 하면은 좀 아구가 덜 아파서 이걸 쓰고요. 그 다음에 작은 집게, 이거는 다 아시죠? 어, 저희는 뒤에 주걱, 이렇게 주걱형으로 밖에 없어요. 이렇게. 어, 요거는 이십이 센티미터짜리 일제 집게입니다. 자, 요것도 상당히 많이 쓰시는 거니까, 짧은 거는 저희는 잎 많이 뗄 때, 잎 뗄 때, 그 하엽 뗄 때 많이 쓰고요. 아니면 심을 때, 간단하게 심을 때 이걸로 하기도 해요. 요렇게. 어, 요걸로 쓰시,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름표. 이름표는 삼천 원. 흰색 있고요, 분홍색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있습니다. 요렇게, 어, 개당 삼천 원입니다. 이것도 삼천 원. 집게도 다 만 팔천 원. 아이고, 요거, 요거 별꽂이 이름표인데 이건 오십 개에 천 원입니다. 이거는, 어, 애기들, 어, 막 뭐 번식된 애기들 이런 거 심을 때 상당히 많이 유용하게 쓰이죠. 요거 쓰고요. 오십 개에 천 원입니다. 어, 다이소랑 같은 가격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 뽁뽁이, 뽁뽁이인데 요거 뽁뽁이는 작은 뽁뽁이가 있고 큰 뽁뽁이가 있는데 저희는 큰 겁니다. 큰 거를 쓰는 이유가 큰 거를 쓰면은 소나기가 덜 아파요. 요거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메네델, 아이고 메네델도 팔천 원. 요거는 광합성 영양제인데 광합성 시켜주면서 영양 활착을 하는데 백이 많은 아이를 녹이 나올, 나오는 걸 도와주기도 한다고 하죠. 질소 성분이 들어있어요. 자, 요거는 깔망, 깔망도 많이 쓰시죠. 에이포 용지보다 좀 큰 사이즈, 요렇게 큰 사이즈. 어, 요게 오백 원, 한 장에 오백 원입니다. 어, 뭐 삽목판에다가 아이를 심거나 이러실 때도 쓰고, 어, 요거 쓸 때 많죠. 분 밑에다가도 하고. 다음은 큰 이름표. 큰 이름표는 오천 원. 요거 뭐 한 열다섯 개, 스무 개 들어있는 것 같은데, 열다섯 개? 어, 요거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요거, 음, 밭 표시할 때 많이 쓰더라고요. 요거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그리고 깍지싹, 깍지약인데 오백 밀리리터예요. 오백 밀리리터. 요거 오백 밀리리터인데 요것도 가격이 육천 원. 어, 요거는 전처럼 앰플 안 들어있는데 이게 효능이 더 좋은가 봐요. 요것도 상당히 좋다고 하니까 여기 보세요. 여기 깍지, 이놈의 깍지, 깍지 죽이는 데 쓰는 깍지싹입니다. 깍지싹. 친환경 식물 보호제입니다. 친환경이라서 몸에 어, 많은 무리가 안 갑니다. 요것도 있으니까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분으로 갈게요. 분. 분을 보여드려야겠다. 분은 분 전에 어, 먼저 난석, 난석 삼천 원. 큰 봉지예요. 난석 삼천 원. 큰 봉지입니다. 이 봉지 이렇게 큰 거. 그리고 난석 소립, 아 중립, 이건 중립입니다. 이것도 큰 봉지. 어, 이거 다이소 그, 어, 지퍼백 대자. 어, 이 난석 중자랑 대자는 이 큰 봉지에 갑니다. 그리고 이거 혼탄, 겨 태운 건가? 뭐 그걸로 알고 있어요. 혼탄 이거 천 원. 이건 자, 다이소 작은 봉, 아니 중간 봉지? 어, 중간 봉지인가? 작은 봉지인가? 뭐 그, 아, 작은 봉지인가 보다. 그거 혼탄입니다. 혼탄. 그리고 펄라이트 이거 많이 쓰시죠? 흰 색깔 펄라이트 천 원. 이건 다 천 원씩이에요. 그리고 산야초, 이거는 로얄 사-, 산야초 소분해 놓은 건데 이게 삼천 원이 아니라, 아, 이천 원이 아니라 이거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이제 가격이 올랐어요. 산야초 삼천 원입니다. 이거 삼천 원. 산야초 삼천 원. 꼭 소리 들으셔야 돼요. 삼천 원이고요. 이거 녹소토 이천 원. 녹소토는 이천 원. 그 다음에 요거 난석, 아 난석이래. 마사, 마사 소립, 요거는 이천 원. 이것도 다이소 작은 봉지로 들어가요. 지퍼백. 이거 나사, 마사 중립, 이거는 어 저기 바닥에다 많이 깔죠. 이거는 그 분 위에다가 많이 깔고, 요렇게 요것도 이천 원. 마사 다 이천 원이고요. 에스라이트, 이거는 중, 에스라이트 미디움 사이즈, 이거 사천 원이에요. 사천 원. 그 다음에 요거, 요거 뭐야? 아, 난석 소립, 난석 중립 대립은 어, 큰 봉지에 삼천 원씩인데 이거는 작은 봉지에 이천 원, 이천 원입니다. 소분해서 판매하니까 쓰셔도 되고, 질석, 질석도 아주 조금씩 쓰는 건데 천 원, 천 원이고요. 상토, 일반적인 상토, 바이오 상토 저희 천 원. 그 다음에는 없다. 어, 요렇게. 그리고 분, 분은 십 센티미터짜리 육백 원, 십이 센티미터짜리 팔백 원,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 검정 색깔 천 원, 십팔 센티미터짜리 천육백 원이고요. 어, 요렇게 되게 많이 쓰셔요. 어, 요렇게 큰 거 요렇게 쓰시고, 이십삼 센티미터 제일 큰 거는 이천육백 원, 이천육백 원입니다. 어, 다시 육백 원, 팔백 원, 그러니까 십 센티미터 육백 원, 십이 센티미터 팔백 원, 십오 센티미터 천 원, 십팔 센티미터 천육백 원, 이십삼 센티미터 이천육백 원. 제가 이 영상을 빨리 찍는 게 요게 용량이 많이 차지해서 매번 넣으려면은 시간이 오래 걸려요. 편집할 때마다. 사 호 십오 센티미터 이천 원입니다. 녹분입니다. 녹분. 녹분 요거 이천 원. 아, 요거는 재고가 없다. 이건 안 되고, 오 호부터 오 호 십칠 센티미터 이천사백 원. 이건 재고가 많이 있어요. 요거 쓰시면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십구 센티미터 이거 육 호 육 호 십구 센티미터짜리 삼천사백 원입니다. 칠 호, 칠 호 이십이 센티미터짜리 사천 원입니다. 요렇게 녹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삽목판, 삽목판이에요. 이거 뚫린 거. 어, 지금 저면관수는 판매를 안 해가지고. 자, 요거 삼천 원입니다. 삽목판 삼천 원. 삼천 원입니다. 큰 거 삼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미니 삽목판, 미니 삽목판 뚫린 거 안 뚫린 거 둘 다 천오백 원이에요. 둘 다 천오백 원이고요. 요건 뚫린 건데 안 뚫린 것도 있어요. 다 천오백 원입니다. 자, 그렇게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자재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필요한 거, 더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혹시나, 어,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제가, 어, 알려드리고, 그리고 영양제나 이런 거 용, 용량을 모르시는 분들은, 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거 팜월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일 리터에 이 밀리리터, 이 리터에 사 밀리리터 이렇게 쓰시면 되고, 루츠 일, 일 리터에 일 밀리리터 이거 캡처하셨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리터에 이 밀리리터, 오 리터에 오 밀리리터, 그 다음에 메네델, 메네델도 일 리터에 오 밀리리터, 이 리터에 십 밀리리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쓰시면 되고, 캔마그, 캔마그도 일 리터에 일 밀리리터, 이 리터에 이 밀리리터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베로나, 베로나는 이제 안 쓰니까. 자, 요렇게, 어, 캡처하셨다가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